자, 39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역시 선생님은 위를 읽고 읽지 않고 풀겠습니다. For 플러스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는 뭐뭐의 경우에는, 뭐뭐의 경우에는, 뭐뭐에게는이라 그랬죠. 칸트의 경우에는 도덕적인 행동은 굉장히 자유로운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도덕적 행동이 뭐에서 결정되기 때문이냐면 우리의 이성에 의해서 결정되기 때문이죠. 우리의 감정보다는. 그리고 이 감정이라는 것은 여기서 are가 있기 때문에 emotions를 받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reason s가 안 붙어 있죠. 우리의 자연적인 어떤 자연적으로 갖고 있는 그러한 것들, 자연적으로 갖고 있는 어떤 성격들이 바로 감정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보시면 헤겔은 비판했습니다. 칸트의 개념을 비판했는데 윤리학에 대한 칸트의 개념을 비판했죠. 그 이유가 뭐냐면 이성과 감정을 분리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아하, 그럼 이제 우리가 정리해야 될 건 뭐냐면 헤겔은 이성과 감정을 분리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구나. 칸트는 분리한 반면에 이렇게 우리가 판단하고 그를 계속 읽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헤겔의 생각은 칸트와는 뚜렷이 구별되겠죠. 어떻게 구별되냐면 그것의 계속적인 초점인데 뭐에 초점 맞추냐면 second nature. 즉 second nature가 뭐냐면 자신의 자아가 변화된다는 것이죠. 사회적이고 정치적인 제도나 기관에 의해서 계속 발달되면서 변화한다는 것이죠. 근데 이러한 기관을 통해서 문화적 규범이 개인들에게 전달되고 그 다음에 내면화된다는 겁니다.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이 사람 결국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자아가 변한다는 것이죠. 그 자아가 어떻게 변해? 어떤 제도를 통해서 변하는데 그 제도를 통해서 개인들이 그 개인들에게 어떠한 규범들이 전달되면서 그 개인들이 사회화되고 규범화되면서 규범화되고 내면화되면서 인위적인 second nature, 두 번째 천성이 만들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그 이성과 감정을 분리할 것이 아니고 이 사람이 말하고 싶은 것은 이 감정이라는 것은, 천성과 본성이라는 것은 인위적으로 또 만들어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인간만이 그냥 인간적으로 항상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자, 계속 가볼게요. But Hegel did not think that good people were created only by institutions. 그러나 헤겔은 생각하지 않았어. 모든 사람들이 기관의 제도에 의해서 그들을 사회화시켜서 좋은 habit을 갖게 하는 그러한 제도나 기관, 단체에 의해서 만들어진다고 생각되지 않았다 그랬죠. 지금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새로운 정보가 나왔다는 겁니다. New information이 나왔는데 그러면 계속 읽어볼게요.
The point of his philosophical reflection was to provide rational insight of good, so that they could rationally affirm the duties, obligations imposed on, impose A on B 수동태죠. 그럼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그의 철학적인 단상과 반성은 뭐냐면 이성적인 통찰력도 중요했다는 것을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이성적으로 의무를 확인해야 된다는 것이죠. 기관에 대한 것은. 그럼 여기서는 계속 뭘 얘기하냐면 이 사람은 이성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죠? 제도 기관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만이 아니고요. 이성도 필요해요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의 목적은 바로 이성에 기반을 둔 것이다. 그러면 but 이하로서는 다 이성을 얘기하는 것이고 여기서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clears throat> 사람의 성격이나 본성은 변화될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감정이라는 것을 따로 분리하면 안 돼. 감정이라는 것도 하나의 천성이고 본성이기 때문에 감성과 이성을, 감정을 나눈 칸트와는 다르게 헤겔은 감성과 감정을 같이 간다는 것이죠. 어쨌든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해를 못했다 그래도 여기가 지금 이성 얘기한다는 것을 발견했다면 선생님이 전에 수업 시간에 계속 반복했던 전환이 일어나는 부분, 아이고, 전환이 일어나는 부분에서는 단절이 생길 수 있다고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자, 올라가 볼게요. 헤겔이 생각하기에 윤리적 어떤 질서는 제도적인 질서인데 그의 습관적인 disposition 성향이죠. 멤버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러한 제도적인 오더와 그 다음에 습관적인 성향이라는 것이죠. To act ethically toward one another, 서로 서로에게 사회화되어서 습관적으로 하는 그런 성향이죠. So that 그래서 그들의 감정들은 correspond to duties, 그들의 의무와 일치한다고 얘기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칩시다. 여기는 지금 누구 얘기하고 있는 거야? Feeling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야? Feeling. 그 여기는 지금 뭐 얘기하고 있는 건데? 이성 얘기하고 있잖아. 이성. 그러면은 여기 4, 5번에 들어갈 수가 없다고. 여기는 이성 얘기하고 얘는 감정 얘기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결과적으로 지금 헤겔의 생각을 얘기하고 있으니 여기도 들어갈 수가 없고, 그치? 여기 칸트, 여기는 헤겔이니까. 그 다음에 second nature라는 개념이 나와야 그들의 의무와 맞춰져서 제도에 의해서 그들의 의무, 제도가 준 그들의 의무에 맞춰져서 그들의 감정이 호응일치하도록 행동하게 되어지고 습관적인 성향이 생겨난다는 두 번째 본성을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올 수가 없다는 것이죠. 따라서 답은 몇 번이 되는다? 3번이 돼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문제를 생각하는데 항상 얘기했지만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 꼭 기억해야 되는 건 전환이 일어나는 곳에 단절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했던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